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 역시 마케팅 관련된 일을 했었고 또 마케팅에 있어서 모든 분야에서 이 마케터분들을 까내리는 영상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전혀 그런 의도로 찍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울러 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마케팅을 시작하기에 앞서 꼭 명심했으면 하는 것들과 추가적으로 효과적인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제가 말씀드리는 자영업은 오프라인 매장을 포함해 온라인을 통칭하는 거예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면 이 소상공인이 될 수도 있고요. 소상공인이라 함은 생계형 자영업, 5인 미만 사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프라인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마케팅을 하실 때 온라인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유는 잘 몰라서예요. 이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마케팅 대행사에서 전화가 오거나 혹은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온라인 마케팅을 맡기기도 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온라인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온라인에 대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마케팅 대행사를 전적으로 신뢰하진 않아요. 문제는 오프라인 사업자예요. 식당이나 기타 리테일 샵을 직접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요. 제일 안타까운 건 사기성에 가까운 마케팅 대행사에게 수백, 수천을 뜯기는 경우죠. 이는 대행사들의 잘못도 물론 있지만 대표님들의 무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커요. 예전에 제가 올려놓은 마케팅 대행사들의 이 사기 행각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니까 시간 되시면 참고하시고요. 대행사들이 매장에 직접 전화를 하는 이유는 영업을 하는 거예요. 보험, 카드 영업하듯이 단순히 전화로 영업을 하는 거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잘 속지 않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 대한 피해 사례가 많더라고요. 네이버다, 구글이다. 물론 실제 네이버 공식 대행사에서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네이버 테이블 예약의 경우도 현재 온라인으로 영업을 하고 있고 일부 고용된 알바들이나 계약직들을 통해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더더욱 헷갈리는 거예요, 업주분들이. 왜냐하면 자영업 커뮤니티에 보면 실제 네이버 직원들이 와서 이것저것 설명도 해주고 하는 걸 대표님들도 본 적이 있거든요. 이제 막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의 경우는 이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진짜 네이버에서 전화가 온 건 줄 착각하고 비용을 지불하고 계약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카드나 보험 영업을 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괜히 시간 낭비할 것 같아서 죄송하다고 하고 돌려보내죠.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마케팅 대행사, 즉 네이버다, 대한민국 맛집 플랫폼이다, 구글이다 하고 전화 오는 건 단순히 영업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마케팅을 맡기는 건 아주 흔한 광고 대행사의 먹잇감이 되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진짜 능력 있고 실력 있는 마케팅 대행사들은 그런 outbound 영업을 잘 하지 않아요. Outbound 영업의 경우는 보통 실적을 따지기 때문에 개인당 할당량이 있거나 수수료를 받아요. 아니면 1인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는 경우도 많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매장으로 직접 전화오는 마케팅 대행사의 경우는 실력도 없고 단지 영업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 전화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온라인 사업자의 경우는 이런 부분이 좀 덜해요. 아무래도 온라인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그들도 앞서 말씀드린 outbound 마케팅 대행사를 거를 줄 알지만 일반적인 대행사를 전적으로 믿고 광고를 맡기는 게 문제예요. 대행사는 역시나 대행사일 뿐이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의 사업을 진짜 발전시키고 마케팅을 제대로 해주는 곳은 드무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광고 기획까지 해주는 대행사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쇼핑몰을 한다고 가정하고 내 쇼핑몰을 알려야 되는데 키워드 광고, 구글 GDN 광고, 인스타그램 스폰서 광고, 페이스북 등 이 마케팅 채널이 많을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어떤 카피라이팅으로 어느 시간대에 어느 지역에서 어느 연령층으로 어떤 이미지와 동영상을 이용해서 광고를 할 건지 전체적으로 기획을 해주는 곳이 잘 없어요. 문제는 이 돈이죠. 저렴하게 하면서 이런 기획까지 다 해주는 대행사가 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저 월 몇만 원이면 다 해준다, 월 10만 원이면 어디 어디에 노출해주고 광고 효과가 큰 곳만 골라서 알아서 홍보해준다에 믿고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오프라인 사업자든 온라인 사업자든 온라인 광고가 필수인 건 맞아요. 다만 대행사를 통해 하는 광고는 이 사기냐 사기가 아니냐를 떠나서 기획력에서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효과를 그리 많이 보지 못해요. 초반에 말씀드렸던 오프라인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이 등쳐먹는 사기꾼, 좋아요. 이 사기가 아니라고 쳐도 과연 우리 식당을, 우리 매장을 제대로 홍보를 해줄까요? 그들은 대표님 가게에 손님이 많이 가는지 안 가는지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저 6개월, 1년 단위로 결제를 받아서 그들이 말하는 노출만 시켜주면 되니까요. 제대로 노출이라도 되면 다행이지만 매주, 매월 이 보고서를 주기나 하나요? 연 단위로 결제를 해놓고 보고서 한 장 없이 그저 믿고 기다린다고요? 대표님들의 잘못이에요. 대행사의 잘못이 물론 더 크겠지만 말이죠. 그럼 온라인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그러니까 돈이 들지 않는 마케팅부터 여러분들이 직접 배워야 돼요. 뭐 그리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도 없어요. 직접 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대로 된 마케팅 대행사를 찾으려면, 그리고 제대로 된 마케팅을 그들에게 맡기려면 기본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용어조차 모르면서 무슨 온라인 마케팅을 맡긴다고 하세요? CPC가 뭔지도 모르는데 키워드 광고에 매달 수십만 원씩 왜 광고 대행사에 갖다 바치세요? 온라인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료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넘쳐나요. 가장 대표적인 게 네이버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했다면 어느 정도 감을 익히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지역 소상공인 광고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걸 해보면 구글 GDN 광고, 뭐 배너 광고를 조금 이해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 할 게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 광고예요. 아니, 굳이 돈을 들여서 할 필요는 없어요. 페이스북이고 인스타고 이 광고를 진행하지 않으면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그저 내가 홍보할 부분을 올려놓고 이해도가 올라가면 그때 광고를 진행해도 좋다라는 거예요. 사실 온라인 광고의 끝판왕은 구글 GDN 광고라고 생각해요. 물론 업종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마케팅 플랫폼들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구글 GDN 광고도 그리 어려운 수준은 아닐 거예요. 차근차근 한다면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마케팅 대행사들의 실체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1인 마케팅 대행사 그리고 영업사원들이 포진해 있는 마케팅 대행사는 조심하셔야 돼요. 1인이 운영하는 마케팅 대행사는 보통 본인이 직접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님에게 1년 결제 300만 원을 받아놓고 100만 원의 외주를 준다는 거예요. 아니 100만 원을 안 줄 수도 있어요. 이 마진율이 80%, 90%에 달하는 것도 많으니까요. 제가 1인 마케팅 대행사를 까는 게 아니라 실제 그렇게 운영을 하는 분이 제 주변에 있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혼자서 수십 수백 개의 매장들 광고를 다 관리하겠어요? 절대 그렇게 못해요. 아무리 기획을 하지 않고 무작위로 노출을 시킨다고 해도 거의 노가다 수준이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회사를 온라인으로 광고 때리고 직접 전화로 영업까지 해가면서 이 외주를 주는 거예요. 본인은 편안히 돈을 버는 거죠. 아니 영업 스킬이 있으니까 편하게 돈 번다고 표현을 하면 안 되겠네요. 어쨌든 1인 마케팅 대행사를 고르실 때는 차라리 프리랜서를 고용하세요. 뭐 재능마켓에 있는 분들이 훨씬 더 저렴하고 꼼꼼하게 신경을 써주니까요. 거기는 가격 경쟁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퀄리티는 가지고 대행을 해줘요. 뭐 가격 경쟁력이 없으면 해당 플랫폼에서 못 살아남으니까요. 결과적으로 완전 사기성 짙은 광고 대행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이 남들의 후기까지 볼 수 있고요. 아, 마케팅 대행사들이 깔아놓은 언론 기사들을 보고 결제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전화로 이 대한민국 소상공인 마케팅이라고 해서 전화를 끊고 네이버에 대한민국 소상공인 마케팅을 치면 기사들이 쫙 뜨죠. 그건 역시 대행사들이 깔아놓은 밑작업이에요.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밑작업이에요. 물론 이들이 불법적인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대표님 입장에서는 효율이 떨어지는 이 비용을 낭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한 이런 업체들에 속아서 사기업체라고 인터넷에 글을 올려도 그들이 알아서 다 찾아내 지워요. 보통 네이버 블로그, 카페, 기타 커뮤니티에 이런 피해 글이 올라오는데 본인 업체명이 기재되어 있다면 싹 다 제거를 하기 때문에 피해 사례를 찾아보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영업사원들이 포진해 있는 마케팅 대행사는 그저 수수료를 챙겨주는 이 거대 회사 아래 영업사원들이 있는 거예요. 이 마케터가 아니라 영업사원이요. 물론 영업사원과 마케터를 동시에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 질이 높을 수가 없어요. 기획을 할 수 있는 마케터들은 굳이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지 않아요. 본인이 퀄리티 있게 잘 쳐낼 수 있는 양이 있다 보니까 의뢰가 많이 들어와도 결코 반갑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요. 영업사원들은 한 매장이라도 한 업체라도 더 받아서 이 옵션을 많이 부과해 결제를 해야지 본인에게 수수료가 떨어지기 때문에 매일 출근하면 전화를 돌리고 쪽지를 보내고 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효율 떨어지는 마케팅 업체에는 의뢰를 하지 마시고 일단 본인이 직접 딱 하나만 해보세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해보셨다면 지역 소상공인 광고, 그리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해볼 수 있는 페이스북 광고, 비용은 몇만 원만 투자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그 몇만 원으로 광고의 이해도가 올라가면 대표님은 적어도 100배 이상의 가치를 가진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분명히 쓸 때가 있을 것이고 설령 대행사에 맡기더라도 제대로 된 퀄리티의 대행을 맡길 수 있게 되는 거라는 거죠. 어쨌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이 많은 마케터 분들을 다 싸잡아서 욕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언짢으신 분들이 있으셨다면 사과를 드리고요. 제 입장에서는 자영업자분들이 마케팅에 있어서 비용 낭비를 좀 덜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드린 이야기니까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